지금 독감이 어느 정도냐고요? 최근 십 년 중 최악 수준입니다. 그냥 감기겠지 하고 넘기면 큰일 납니다. 올해 독감이 예년보다 두 배 이상 빠르게 확산되고 있어요. 질병관리청 발표에 따르면 십일월 첫째 주 외래환자 천 명당 오십 점 칠 명이 독감 의심 환자로 단 일주일 만에 백이십이 퍼센트 폭증했습니다. 특히 칠에서 십이 세 어린이는 무려 백삼십팔 명 수준으로 정말 심각합니다. 이 확산세 때문에 독감 유행주의보도 최근 십 년 중 가장 빨리 발령됐죠. 전문가들은 올해 유행 기간도 길고 규모도 클 것이라며 경고하고 있습니다. 독감은 고열, 오한, 몸살이 대표 증상이지만 열이 심하지 않아도, 기침이 심하지 않아도 독감일 수 있습니다. 조금이라도 감기와 다른 느낌이면 검사 꼭 받으세요. 확진되면 항바이러스제가 빠른 회복과 추가 전파 차단에 큰 도움을 줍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안 맞았다면 백신 접종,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. 특히 육십오 세 이상은 접종률 팔십 퍼센트가 넘어야 집단 방어가 가능합니다. 예방은 기본이 중요합니다. 삼십 초 손 씻기, 기침 시 가리기, 증상자와 거리두기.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